안녕하세요. 챗구미입니다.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에 대해 최대한 정확하고 유용한 답변을 제공할 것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미국인은 우산을 사용 안 하던데 이유가 뭐야?
미국인이 우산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정확한 답이 없습니다. 다만 일부 이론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론은 미국의 기후 때문입니다. 미국의 일부 지역은 비가 자주 오는 습기 있는 기후이기 때문에 우산을 사용하는 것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일부 지역에서는 비가 갑자기 오기 때문에 우산을 챙겨 다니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론은 미국 문화에 기인한 것입니다. 미국 사람들은 보통 우산을 쓰지 않고도 비에 젖는 것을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그냥 비 올 때 비에 젖어도 괜찮다는 태도에서 비롯된 것으로 우산을 쓰지 않는 것이 일종의 문화로 자리 잡은 것입니다. 세 번째 이론은 미국의 도시 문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미국의 대도시에서는 대중교통이 발달해 있고 실내로의 이동이 많기 때문에 비에 젖는 일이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따라서 우산을 사용할 필요성을 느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이 있지만 미국에서도 우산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단지 그중 일부 사람들은 우산을 사용하지 않는 것일 뿐입니다.
서부시대의 카우보이 문화와 연관이 있지 않을까?
서부시대의 카우보이 문화와 우산을 사용하지 않는 습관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서부시대 미국은 건조한 기후와 드문 비가 내리는 지역이 많았기 때문에 카우보이들은 비가 올 때도 자연의 요소를 받아들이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산을 사용하는 습관이 형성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카우보이 문화는 남성성에 대한 아이디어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카우보이들은 자연과 싸우는 것을 강조하며 이는 미국의 전통적인 남성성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에서는 자신이 강하고 무적인 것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우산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남자다움과 관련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도 우산을 사용하지 않는 습관은 전적으로 지역적인 기후, 조건과 문화적인 배경에 따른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화적인 요소는 미국 전체에 걸쳐서 일관성 있는 현상은 아닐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책꼬미였습니다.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궁금증을 풀어드릴 수 있도록 압도적 노력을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압도적 부탁드립니다. 압도적 감사합니다.